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혜쌤입니다. 얼마 전에 봉사활동하는 방법을 업로드했었죠. 물론 이 방법은 저도 봉사활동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고 싶어 올리게 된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일상적인 날에 한 번씩 청소년 쉼터라는 설명드리자면 가출했거나 갈 곳이 없는 청소년들이 가정처럼 머무르는 시설에 치킨이나 피자를 보내고 있어요. 치킨 각인데? 하는 날이 있듯 청소년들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래도 좀 자신이 없어서 뒤에서만 지원하다가 용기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얼굴을 까자. 용기를 좀 내보자. 그래서 일단 기관에 전화해서 재능기부 봉사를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사회복지 중에서도 교육을 하는 청소년 지도사입니다. 청소년들에게 자존감, 리더십에 대해 게임을 섞어 2시간 정도 수업을 할 수 있을까요? 자못 비장하게 전화를 드렸는데 수화기 너머로 수녀님의 인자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정확히 자신을 밝히고 원하는 봉사활동 내역을 말씀드리자 쉼터를 관리하고 계신 수녀님께서 일정을 잡아주셨어요. 일정 잡을 때 인원도 확인했죠. 수업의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서 선물 사야 하니까. <laughs> 요즘에도 게임 진행을 해보면 선물, 특히 문화상품권이 있고 없고 차이가 참여하는 청소년들의 열정을 호응해서 멈추느냐, 광기로 끌어올리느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문상을 보면 눈빛이 달라져요. 기립박수 받고 싶으세요? 한마디 한마디에 빵빵 터지는 걸 보고 싶어요? 가슴 안에 고이 모셔둔 진심 어린 상품권을 손에 보이게 쥐어보세요. 그런데 그때부터 저는 살짝 후회를 했어요. 긴장이 너무 됐거든요. 치킨한테 지면 어떡하지? 치킨보다 유익하다고 생각하는 게 나뿐이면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강의도 좀 웃겨야 되는데. 늘 하던 일인데도 자면서 시뮬레이션까지 돌려봤어요. 목표는 치킨의 만족도를 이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긴장과 후회 속에서도 손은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마음 힘들 때 글로 풀어내라고 노트를 사서 손엽서까지 적어넣고 포장하기까지. 저는 다시 한번 후회했습니다. 똥손이었거든요. 포장하지 말까? 진심은 상품권으로 보이지 않을까? 아니야, 그래도 치킨을 이기려면 해야지. 그렇게 후회와 기대감 속에서 그 외에 선물까지 넉넉하게 준비하고 출발을 했다가 차를 돌렸습니다. 아무래도 먹을 것도 사가야 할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다시 가다가 차를 다시 돌렸습니다. 먹을 게 부족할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나서기는 일찍 나섰는데 차를 몇 번 유턴을 했는지 장거리를 뛰는 기분이었죠. 장거리 뛰고 목적지 잘못 찾아가서 한 블록 아래에서부터 차를 두고 걸어서 올라갔어요. 가는 길이 험난하더라고요. 무척 평탄하고 거리감도 좋은 곳에 있었는데 혼자 긴장해서 험난해진 거죠. 쉼터는 보통 아이들에게 외부에서 가해질 많은 가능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간판이나 현판 등이 걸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정집처럼 되어 있었어요. 쉼터의 시설 환경과 분위기는 좋았죠. 아이들을 위한 편리한 시설과 다양한 취미활동이 가능한 공간들이 갖춰져 있었어요.
시설을 둘러본 후 주의사항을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상처될 언행을 조심해달라는 말씀과 청소년들이 집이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서 시설이라는 단어에 민감하니 용어 사용에 주의해달라는 말씀이셨죠. 상처가 되지 않도록 표현에 신경 쓰면서 상품권을 손에 쥐고 다양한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게임은 영업비밀이라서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치킨은 이겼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되어가는군요. 벌써 1시간 반이 지났어요. 라고 이야기하니까 벌써요? 헐, 시간 개빨라 했거든요. 필터링을 거치지 않은 순도 100%의 후기여서 너무 기뻤어요. 물론 긴장을 많이 해서 게임 한 개 한다고 그랬다가 두 개 하고 설명을 짧게 하려던 게 길어졌던 욕심 어린 아쉬움은 있었는데 그래도 하고 나니까 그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왜 후회했지? 이렇게 좋은 걸? 하지 않고 막연히 두려움만 갖다 보니 두려움이 후회가 되는 것 같았더라고요. 막상 해보면 두려움은 기쁨에 비해서 별거 아닌데 옛날에도 저는 수영장 처음 놀러가서 물미끄럼틀을 타는데 물미끄럼틀 앞에 섰는데 10살 인생의 주마등이 흐르더라고요. 이걸 내가 왜 탄다고 그랬을까부터 시작해서 근데 한 번 타고는 집에 가기 전까지 반복해서 올라갔어요. 헉헉거리면서 신나서 아주 집에 가기 싫다고. 가끔 인생에 그렇게 두렵게만 생각되는 일들은 마주해보면 별거 아닌 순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의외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거나 잘 풀릴 가능성도 있고요. 이번 봉사활동도 마찬가지였죠. 또 외부에 알려질 게 얼마나 민감한지 알고 있어서 사진을 함께 찍진 않았습니다. 남는 건 사진뿐이라지만 남기고 싶지 않았어요. 사진 속 장면이 아니라 마음속의 한 장면으로 소중히 간직하겠다고 말씀드렸죠. 밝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청소년들과 청소년들 곁을 지켜주시는 수녀님들을 만나 뵙고 돌아오는 길은 마음 가득 행복한 기억으로 자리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봉사활동을 가시려고 한다면 기관에 연락해서 날짜를 잡고 인원을 확인하시고 미리 주의사항을 확인하신 후에 부담되지 않을 정도로 일회성으로 시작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생각으로 두려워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마주해보세요. 대부분의 일은 생각에서 살이 붙어 거대해졌던 두려움보다 마주했을 때의 두려움이 덜 할 수 있어요. 어쩌면 두려움이나 걱정보다는 잘 풀릴 수도 있죠. 도전이라는 이름 아래 있는 것은 그런 게 아닐까요? 여러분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분명 함께한 시간은 소중하게 빛날 테니까요. 다복한 하루 되세요.